음... 북튜브를 제가 일 년 동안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감사입니다. 음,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셨던 여러분들에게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사실 끈기가 굉장히 낮습니다. 일 년 동안 뭔가를 꾸준하게 끈기 있게 지속해 본 게 거의 없을 정도예요. 심지어 재밌는 게임을 하더라도요. 그래서 제가 아마도 현존하는 거의 모든 온라인 게임을 다 해봤어도 육 개월 이상 끈기 있게 지속한 게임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런 제가 이 북튜브 채널을 일 년 넘게 운영할 수 있었던 것은 어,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책을 읽게 만드는 음, 동기를 제가 이제 부여받은 셈이죠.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이 북튜버를 시작한 선택이 참 잘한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북튜버를 시작하고 나서 근 일 년간의 변화는 어, 약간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죠. 뭐 북튜브, 블로그, 운동, 새벽 기상, 주식 투자, 독서 모임 등 대부분 다 독서 활동으로부터 파생된 변화들이고, 요런 독서 활동을 유지하게 만든 것이 바로 이 북튜버 채널인 거죠. 어, 이전부터 제 채널 운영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채널의 운영 후기와 어, 방향성에 대한 내용이죠. 어, 저는 기본적으로 저랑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이 서로 거래 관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제대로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겠지만 내가 어딘가에 시간을 투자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와서 사용하는 이 십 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들이라는 거죠. 저는 당연하게도 여러분들이 저에게 사용한 시간에 대해서 보상을 해줄 이 의무랑 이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솔직히 제 채널에서는 어찌되었던 간에 책에 있는 내용을 소개하기에 이 북튜버라는 감투를 쓰고 있긴 하지만, 사실 제가 지향하는 제 영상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책을 소개하는 것보다는 지식 전달이나 혹은 동기부여 쪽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뷰하는 책들은 대부분 자기계발서라든지 심리서적 같은 실용서적 위주로 리뷰를 하는 것이고요. 제 스스로 여러분에게 어떤 지식을 전달하고 동기부여할 역량이 딸리기 때문에 어, 책의 내용을 빌려서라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해당 내용에 대해서 한 번만이라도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거나 혹은 어떤 목표를 향해서 행동하게 만든다면 정말 제 영상은 대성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어, 한 십 분의 기적을 꿈꾸는 것이죠. 아, 이렇게 말하니까 조금 되게 사기꾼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저 또한 제가 리뷰하는 책의 내용처럼 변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활동들이 다 제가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자극을 주기 위한 저의 노력들입니다.
음, 제 영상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뭐 다른 수많은 유튜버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나름대로 이 고심을 거쳐서 영상을 만듭니다. 뭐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소개하는 책 리뷰 영상을 처음 보신 분 말고 제가 소개하는 책을 미리 읽어보고 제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책 내용 중에서도 중요한 내용들을 압축하고 또 압축해서 중요한 부분 위주로 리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책에 나온 예시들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좀 더 이해가 쉽게 제 나름대로 각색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려고 하는 편이죠. 그래서 이 영상 업로드 주기가 어, 주 일 회를 넘기기가 아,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어, 제가 또 직장도 또 다녀야 되고 해서 말이죠. 가끔 이 제 지인들이나 제 채널을 열심히 봐주시는 고마운 분들 중에 제 북튜버 채널의 굉장히 느린 성장을 보면서 답답해 하시거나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어, 사실 제 느낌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아마 보실 수 없는 제 채널의 분석 지표들은 제 기준에서는 사실 꽤나 준수한 성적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계속 유지하는 거기도 하고요. 뭐 이를테면 시청 지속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조회수당 구독자 전환율 같은 그런 지표들이요. 그래서 저는 어, 이 느린 성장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크게 실망을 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 채널이 저는 굉장히 잘 운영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단지 이 스노우볼이 아직 굴러갈 만큼 성장하지 않았을 뿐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 스노우볼이 점점 커지는 거는 어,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어쩌면 이 느린 성장을 보면서도 제가 초조해하고 있지 않는 건 제가 이 채널에서 수익을 바라고 있지 않기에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 사실 수익적인 측면을 이제 크게 기대를 하는 편은 아닙니다. 북튜버 채널에서요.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채널의 성장 속도가 좀 더 빠르면 뭐 좋게 하겠죠. 어, 많은 북튜버 분들께서는 굉장히 동의를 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수익에 대한 기대 그리고 급성장에 대한 기대만 없다고 한다면 유튜버로 접근하기에는 북튜버가 가장 시도하기 좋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저는 좀 있습니다. 물론 이 북 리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성장이 더딘 건 사실이지만 책을 읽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본인 스스로 성장하는 그런 측면이 있고 책 구매 비용 이외에는 뭐 특별한 장비나 비용이 들지 않는 그런 장점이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앞으로 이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향후에 제 책 리뷰 영상이 백 회를 달성하게 되면 그간 리뷰했던 책들을 모두 모아서 압축하고 초압축해서 핵심 리뷰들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이를테면 인간관계 핵심 정리 혹은 성공학 핵심 정리 같은 내용들로 말이죠. 추가로 요새 제가 유료 강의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음, 그 강의들을 좀 들어서 제가 또 압축하고 나름대로 재구성해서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하려는 그런 시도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먼 미래가 될 테지만 만약에 채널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된다고 하면은 뭐 성공한 작가분들 그리고 성공한 기업가분들을 대상으로 이 자기계발 관련 인터뷰들을 진행할 계획도 가지고 있고요. 이건 먼 미래가 되겠죠. 아무튼 일 년 동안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